펠리세이드 이만 킬로미터 뛴 차인데 용산을 사시는 분이야, 서울에. 이 연비가 오, 시내에서 오 킬로미터, 고속에서는 십일 킬로미터? 그죠? 예. 팔 단인데, 음, 삼 점, 삼 점 팔 지디아이라고 써있네요. 지디아이 이거 실패작이야. 아유, 과거 엠피에가 더 좋아요, 이 양반들아. <laughs> 그래서 엔진, 에어컨 통정에 하나 끼고 엔진 스로틀 쪽에 하나. 음, 특히 아까 카본이 이렇게 끼어 나오잖아. 음, 카본이지. 예? 흡기. 모든 분사식 엔진은요, 스로틀에 카본이 껴요. 자칫하면 엔진 화재도 일으킬 수 있는 건데, 엔진 안에 카본도 사이클 청소하니까 급발진하고 엔진 화재하고 차도 조용해져, 엔진 오일도 오래 쓰고 삼, 사십 가지 효과 중에 브레이크도 강화돼. 진동 배력 장치가 강화돼서. 예? 이 사이클은 이거 사회에 기여하는 거야. 공해줄이지 뭐. 아까 배기 보니까 약간 수증기 많이 나오는데 그 약간 검더라고 물이. 음, 봤죠? 그렇잖아. 음, 근데 내 거 닮으면 이제 물도 더 많이 나오지만 완전 연소되면 씨오투, 에이치투오가 많이 나오거든요. 씨오투가 온난화 주범이야? 그 이상한 소리들 하지 말라고 그래. 아유, 나 참. 내가 화학을 했거든. 응? 응, 화학을 해서 종이가 타도 C, 씨오투, 에이치투오가 최종 생성이야. 무색 투명한 씨오투가 무슨 온난화 주범이야. 응? 개탄할 일이야. 참 문제라고. 그러고선 탄소세? 응? 무슨, 아니, 내, 후대도 석유 에너지 써야 되지 않소? 그죠? 석유 에너지 완전 연소시켜서, 응? 자동차도 급발진도 막고 하고 막고 그거 쓸 때 디젤에다 이지알 돌리고 그래. 엔오엑스 내 거 덜어도 줄이는데 요소수? 아이고, 딱하, 딱해.